네, 우리 애국 시민 여러분. 지난번에 여기 와서 당사 앞에서 어, 김종인 비대위원장 뭐, 뭐 사죄하는 문제가 왜 잘못됐는지 여기서 긴 연설을 하고 이게 또 왔는데, 예, 사실 오늘 국회 앞에서 아까 열두 시에 예, 기자회견을 하고 장소가 너무 비좁아서 어, 버스가 이렇게 다 가로막고 지금 이곳에 와서 오늘 이 탄핵 문제를 가지고 또 그 당시 탄핵을 하는데 앞장섰던 그 탄핵 무리들이 이곳에 아직도 대부분 꽈리를 틀고 있기 때문에 예, 몇 말씀 드리지 않을 수가 없어요. 그 결론적으로 그, 그 당시 저쪽 민주당 사람들하고 연합해서 탄핵해서 그 국회의원 당선시켜준 대통령 내쫓고 얻은 게 뭐예요 도대체? 육십이 명 뭐 어떤 혜택을 받았어요? 내각제를 했어요. 본인이 원하는 권력을 분점해가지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있어요. 지금 나라 이렇게 나라 돌아가는 꼴 보면 본인들이 아마 잠을 못 자는 걸 떠나가지고 참회의 눈물, 통한의 눈물을 흘리면서 잘못된 역사에 대해서 나중에 이완용이처럼 평가는 봐서는 안 된다는 이런 양심이라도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뭐 모르게 몰라도 지금 뭐 전직 두 대통령 사과 문제도 또 탄핵한 놈들한테 면죄부 줘가지고 지방선거에서 표 좀 얻어오려고 하는 그런 아주 얄팍한 잔깨 같은데 그렇게 역사가 간단치 않습니다. 뭐 지금 보니까 서울시장 후보로 뭐 여기 탄핵에 앞장섰던 나경원이가 일 등이 나오고 부산시장 후보로는 누구 뭐 누구요? 뭐 김무성? 뭐 이언주? 모르겠어요. 도대체 이 양반들이 어, 대한민국 보수를 위해서 지금 하고 있는 짓들이 과연, 어, 정당하게 평가를 받고 있는, 있을 수 있는 건지, 예, 반문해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. 탄핵 문제는 이거는 뭐 그 당시 급하게 꿰맞추느라고 성급하게 이렇게 막 우왕좌왕하면서 개인적으로 뭐 감정이 나쁜 사람도 있었을 것이고 정치적인 영달을 위해서 오판을 할 수도 있겠습니다만 아무튼 이거는 이완용이가 한일합방 때 도장 찍은 것 같은 역사의 큰 중죄인들이라는 걸 결코 잊어서는 안 돼요. 지금 뭐 여기 의석 갖고 있다고 보수, 가짜 보수의 역할하면서 참 보수의 목소리들 죽인다고 죽지 않습니다. 역사가 그걸 잊을 리가 없어요. 그러니까 국민의힘에서 두 전직 대통령, 특히 그중에 박근혜 대통령님이 탄핵받은 문제에 대해서 뭐 사과하느니 그런 거는 맞지도 않고 전혀 논리적으로 어, 역사적인 맥락에서 보나 현재 지금 대한민국 정치 상황에서 보나 전혀 맞지 않는 어, 잘못된 어, 그런 정치행위가 될 것이다. 그래서 당 내부에서도 지금 뭐 정진석 씨라든지 뭐 배현진 씨라든지 그거 부적절하다고 이야기하고 이러고 있지 않습니까? 물론 그 사람들 탄핵에 찬성한 사람들이라 할 말 없습니다만 그거보다는 국민의힘은 지금 국회에서 오늘 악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데 필리버스터링이 아니고 모든 당직자들과 보좌진들 다 국회 본청에 들어눕고 결사행전해가지고 대한민국을 전체주의로 몰고 가는 악법 통과를 저지해서 그런 걸로 좀 씻어야 됩니다. 말로만 안 된다고 그러고 보수라고 이렇게 와리를 틀고 있는 모습이 너무나 부끄럽고 말로만 정치하는 가짜 보수들의 현주소를 그대로 대변하는 겁니다. 우리 공화당에 대해서 일부 보수사에서 뭐 그분이 뭐냐면서 폄하를 해서는 안 돼요. 물론 언론 보도에는 많은 보도는 안 됐지만 기네스북에 기록되는 그러한 투쟁의 역사를 가지고 온 몸과 힘으로 백팔십오 차에 이르는 적게는 수만에서 많게는 수십만까지 한 주도 거르지 않고 문재인 퇴진을 외쳐온 행동하는 보수입니다. 이것이 아니고 지금 대한민국을 구할 다른 방법이 있나요? 필리버스터링? 그런 쇼할 필요 없어요. 정말 대한민국을 구하는 국민의힘이라면 여기 국회의원들 백삼 명 다 빠찌 버릴 각오하고 배수진 치고 신립장군처럼 그런 심정으로 싸워도 안 되는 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이에요. 적당히 국민 앞에 쇼하다가 아이고 역부족이었다고 또 권력투쟁이나 하면서 이렇게 가려면은 야당 역할 포기하란 말이에요. 야당이라고 하기 부끄럽잖아요, 지금. 오늘 통과되는 법률도 보세요. 여러분들 잘 알잖아요. 어떤 법들이 통과되는지. 과거에는 상상할 수 없었던 다 위헌적인 요소를 갖고 있는 헌법을 부정하는 공수처법은 말할 필요도 없이 공수처법 통과되면 당장 그거 법률안 발의되면 야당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 어디 있겠어요? 이 정권 비리게이트 수사할 수 있나요? 다 묻히는 겁니다. 간첩 안 잡는 국정원법에 대해서 분단 국가에서 있을 수 있나요? 베트남이 망하기 전에 딱 이 꼴이었어 보니까 간첩 안 잡고 이거 안 됩니다. 네? 역사의 문제를 제대로 볼 수 있는 여러 우리 야당 지도자들이 많이 있을 텐데 어떻게 이렇게 무기력하게 뒤에 숨어가지고 신문에 깔짝깔짝 칼럼이나 쓰고 논평이나 내서 될 일이 아니잖아요. 우리 존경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, 그리고 해외 동포 여러분, 우리 국민들이 이 사실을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지만 걱정하는 숫자는 늘어나고 있고 잘못된 인식을 갖고 있는 국민도 있겠습니다만은 아무튼 이제는 대한민국은 어, 바람 앞에 등불처럼 뭐 사회주의 체제, 유사 전체주의 체제에서 살고 살기 좋다는 국민들은 할 수 없지만은 그래도 본인이 일궈온 사유재산을 지키고 자유를 지키고 행복 추구권을 지키겠다는 그러한 신념을 가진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거는 안 된다는 분명한 그런 합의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이래서 제도권에서 그래도 싸워줘야지 이러한 국민들의 저항의 물결을 이룰 수 있는데 그렇게 안 되는 이 정당은 이건 존재 가치도 없는 정당이 돼버렸다. 내년 선거에나 지금 이럴 때가 아니에요. 이 법 다 통과되고 나서 선거나 제대로 할지 모르겠어, 내가 보기엔. 어? 어, 뭐 엄청난 법들이 지금 지나가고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는 안타까운 거는 지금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 백신 문제 말이죠. 예, 선진국들은 지금 세계 인구 삼십칠억 정도가 맞을 수 있는 백신을 확보하고 계약하고 있다는데 대한민국은 어, 보니까 내년에 딱 한 종류, 그것도 내년 초반기에 임상시험도 안 끝난 거 천만 인분만 확보해놓고 이런, 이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 야당이 좀 더 따지고 해야 되는데 국민의 이건 생명권 아니에요? 엄청난? 이게 영 점 삼 퍼센트밖에 천만 인분밖에 우리 확보를 못하고 있는데 지금 선진국들은 두 배에서 다섯 배, 국민 수의 두 배에서 다섯 배의 백신을 확보하고 이거를 국민의 생명을 한 사람을 지키려고 하는데 이 정권은 지금 이 문제에 있어서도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권을 지금 경시하는 이런 문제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따지고 육이오 때 총알받이로 국민을 몰아넣는 거 뭐가 달라? 야당이 견제가 안 되잖아요, 지금. 한두 가지가 아니야, 이야기하자면. 하도 많아가지고 부끄러워서 이야기를 못하겠어. 아무튼 우리 애국 동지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새겨 듣고 반성하고 그 권력이 언제까지 가겠어? 그 야당도 권력이라고 국회의원 배지 달고 얼마나 가겠어요, 그게. 나라 망한 다음에 그거 아무 소용없습니다. 제이의 이완용으로 역사에 기록되지 말고 정의로운 목소리를 내는 그런 야당이 될 것을 부탁드리면서 저희 연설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